어렵다는 것은, 문제가 생긴 것은 기도하라는 사인이다. 그것도 모르고 어렵다고 힘들다고 울면서 짜증내면서 원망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 탓하고 환경 탓하고 그러면서 못 살겠다, 그런 사람은 아직까지도 은혜를 덜 받은 사람이야. 그렇게 되면 빨리 집에서 있든지 아니면 회사에 있든지 어디 있든지 빨리 기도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 거야. 아멘. 주님의 알았지? 내가 그런 거 말 맞았지? 내 뜻대로 하니까 어때? 하나님이 그때마다 내가 성경을 다시 읽는데요, 기적이 일어난 때는 전부 다 막다른 골목, 더 이상 갈 수 없는 형편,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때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. 할렐루야. 우리는 우리가 육체적인 생명도 생명이지만 진짜 원생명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어서 그 성령과 함께 우리의 영혼이 사는 것이 참 생명입니다. 할렐루야. 육체도 살아야 되지만 우리의 영혼이 살아야 됩니다. 마음이 새로워져야 됩니다. 믿음으로 일어나야 됩니다. 그럴 때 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신이 나는 거예요. 그 살아보자 한번. 안 따라해도 돼요? 그래 한번 살아보자 한번. 그래 이 세상 맞짱 한번 떠보자. 가보자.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마음속에 막 일어나갖고 그래 그래 하나님의 가 괜찮아 담대 이거 넘어갈 수 있어. 믿음 주시고 말씀 주시고 은혜 주셔서 모든 다가오는 것들을 넘어가고 넘어가고 마침내 이르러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? 소원의 항구, 내가 그리고 내가 소원하고 나 여기 갔으면 좋겠어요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바람을 불어서 내가 원하는 그 항구로 도착하게 만드시는 거예요. 여러분 선포합니다. 이제 올해하고 내년인데 복에 복을 더하여 받는 교회라는 게 우리 교회 표예요. 근데 지금부터 12월 달은 주님이 오고 계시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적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할 하나님이 예비된 축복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. 그럴 때 우리가 흥분하는 거예요. 하나님, 나는 이것밖에 몰랐는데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하나의 빛을 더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은 이 빛이라고 하는 말씀 속에는 창조의 빛인데 여러분이 알기 쉽게 말씀해 이 창조의 빛은 뭘까? 이거 재창조라 그래. 재창조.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.
왜 기적이 일어나는지 압니까? 여러분, 방사선이 뭔지 알아요? 방사선? 방사선. 여러분 모르죠? 하나님이 감춰줬던 빛이었어요. 근데 모든 육체의 암덩어리라든지 안 좋은 것들을 그 방사선이라는 게 쫙 주면, 그러니까 이 수술하는 게 아니잖아요. 칼로 째는 게 아니잖아요. 방사선이라는 거 팍 쪼여갖고 암덩어리를 팍 쏘면 암이 깜짝 놀라요. 이거 뭐지? 무슨 빛이 들어와? 그 빛이 들어오는데 이 강력한 빛이 암을 태워버리는 거예요. 얼마나 강하면. 근데 하나님의 말씀의 빛은 그것보다 더 강하단 말이에요. 성령의 빛은 그것보다 더 강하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죽어서 송장이 되어 썩는 나사로가 우리 주님이 내 영혼아 돌아오라 말씀하시고 죽은 영혼은 일어나라 말씀하시고 선포하니까 죽었던 나흘 만에 죽었던 자가 하루 이틀 사흘 나흘 4일 동안 다 썩어서 송장이 되어버렸는데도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살아나가지고 말하고 듣고 주님의 제자 돼서 많은 증거를 했죠. 할렐루야. 여러분, 그 빛이, 주님의 말씀의 빛이 생명이 비치면서 동시에 어떤 창조의 빛이에요. 치유의 빛이에요. 썩은 것을 다 없애서 새살이 돋아나게 하고 없는 것을 있게 하고, 이 창조의 역사. 여러분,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읽으면서 그냥 말씀을 읽는 지식으로만 받으려면 지적인 한계에 이르지만 그 말씀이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이구나, 능력의 말씀이구나, 치유의 말씀이구나, 그걸 받아들이면 그 말씀이 치유하는 거예요. 고치는 거예요. 새롭게 역사하는 거예요. 없는 걸 있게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막지 못하면 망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됩니다. 대한민국만이 아니에요. 우리 교회만이 아니에요. 여러분의 삶에 죽을 것 같은 많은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창조적인 능력으로 도와주셔야 됩니다. 우리가 어두운 건 어쩔 수 없어요. 육이니까. 환경 어쩔 수 없어요. 나라가 어려워지면 우리 동시에 다 어려워지는 거예요. 그러나 그 어려운 상태에서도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말씀하면요, 회복된 역사가 일어납니다. 밤이 되면 새벽이 오는 것처럼 아무리 어둠이 깊어도요, 하나님이 빛이 있어라, 그리고 나사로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면 생명이 들어가고 창조적으로 이전보다 더 아름답게, 그리고 어떻게 해요? 그 남은 삶은 더 아름답게 주님과 살아가는 거예요. 여러분 지금 무엇을 꿈꿉니까? 나이가, 우리 교회 성도들 보게 되면 나이가 그래도 제법 다들 다 들었어요. 뭐 앞으로 보다 좋을 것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앞으로 더 좋은 일이 많습니다. 옆 사람 보면서 뭐 절 쳐다보지 마시고, 옆 사람 앞으로. 옆 사람 딱 쳐다보고 저 보지 마시고 앞으로 더 좋은 일이 많습니다.
100세 시대, 100세 시대. 여러분들이 막말로 말해서 지금부터 시작해서 내가 10년을 연구하겠다. 10년 동안 준비해야 되겠다. 여러분 하나의 분야를 갖고 여러분이 10년 동안 연구해 보세요. 여러분 그 10년 동안 연구하다가 하나님이 지혜 주시고 명철 주시고 은사 주시고 아이템 주시고 뭐 다 주셔서 하게 되면, 야, 전엔 내가 이거 왜 몰랐을까? 아, 하나님 감사. 그러면서 여러분 100세 될 때까지 넉넉히 살아갈 수 있는 아이템 같은 거 하나 다 주십니다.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이 한때는 어려웠지만 우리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어서 대한민국의 역사는 이렇게 살 나라가 아니다. 마지막에 남북이 통일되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할 제사장 같은 나라다. 그러니까 너희가 열심히 예수 믿고 복음 전하고 많은 선교사 내보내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 하나님께 더 높이 쓰시겠다는 거야. 여러분 선포합니다. 반드시 통일됩니다. 마지막 때 하나님 우리 나라를 통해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준비하게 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. 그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듣고 이제 세 가지 빛을 말씀과 아주 우리가 결론을 맺을게. 여러분 빛이 없으면 어두워서 못 삽니다. 전기라도 써서 밝아야지 어두우면 못 사는 거예요. 그런데 오늘 뭐라고 말씀해? 여러분 말씀이 빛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 안에 말씀 들어가길 축원합니다. 그 말씀이 들어가면서 그 영혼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거야. 내 마음이 살아오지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말씀의 빛을 통해서 생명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치유를 통해서 나의 썩고 잘못되고 깨어지고 병들고 아프고 눈물 나고 한숨 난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 창조의 빛을 통해서 다 새롭게 하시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막 기분이 좋고 막 펄쩍 야 그래 뭔가 하나님이 하신대 역사하신대 그러면서 좋아가지고 자기도 노래 흥얼하면서 하는 거야. 날 사랑하실 형님 막 그러면 노래도 부르고 가면서 흥얼흥얼거리고 그 기도도 막 하고. 왜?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니까. 이제 재충만을 선포합니다. 마가다락방에 120명의 성도들이 열흘 동안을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려서 단 한 사람도 빼지 않고 120명이 다 성령 충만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지막 말세 때 그림인데 여러분 재충만의 역사가 계속된다는 거야. 할렐루야. 여러분 사모하는 것마다 그 역사 일어나길 축원합니다. 그래 창조돼야 돼요. 새롭게 돼. 얼굴만 새로워지면 안 돼요. 마음도 새로워지고 믿음도 새로워지고 우리의 일터도 새로워지고 우리의 나라도 새로워지고 변화의 역사가 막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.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은 뭐하기? 이 빛을 비치러 오는 거야.
말씀의 빛, 생명의 빛, 창조의 빛을 비춰줘 살아나라. 그걸 말씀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. 아직 몇 주 남았지만 여러분들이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빛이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임하도록 그렇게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다시 새로운 하나님의 축복의 장으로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빛, 그리스도의 빛을 사모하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.